따라합시다. 자기 수련의 삶이란, 이 야고보 기자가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자기 수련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그래서 수련 과정의 첫 단계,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19절, 누구든지 듣는 것은 빨리 하라는 거예요. 들을 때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하죠. 또 두 번째, 왜 말을 빨리 안 듣냐 하면 그 선입견 때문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성경이 말하는 성숙은 말입니다, 평범한 삶 속에서 변화되는 이야기란 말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잘 믿는다라는 것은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 이거부터 좀 규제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헛수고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기에 신앙인은 혹시나 나는 말만 앞서지는 않는지, 말이 좀 거칠지는 않는지, 그냥 무익한 말 툭툭툭툭 던지는 게 혹시 나는 아닌지 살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잠언 19장 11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뭐라고요?
성내기도 더디하라. 슬기요
슬기래요. 잠언 14장 17절 말씀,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가 어리석은 일을 많이 한대요.
하고
잠언 22장 24절로 25절도, 와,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던져주시잖아요.
아니함이니라.
화에는 전염성이 있대요. 분노에는 전염성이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 화를 내는 것은요, 인간관계에 치명적 손상을 주잖아요. 그러기에 오늘 성경은 따라합시다. 성내기를 더디하라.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오늘 성경이 왜 성내기를 더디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세 번째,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함이 받으라.
사람이 성을 잘 내고 급하게 말하고 거친 말을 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지 않고 악이 그 속에 넘치고 있기 때문이다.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시죠. 21절 끝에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다는 것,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영향력을 끼치게 하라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곳곳에, 우리 삶 속에 영향을 끼치게 하라, 이런 말씀으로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시편 66편 18절 말씀, 사람이 성을 내는 상태에서는 의로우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죄송하지만 유지할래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들어버리세요. 네 번째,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지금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세요? 심어진 말씀. 이 심어진 말씀은 18절에 언급된 우리를 첫 열매 되게 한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심어진 말씀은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 이것을 내어 버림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 내버린다, 이게 뭐냐 하면 예수와 함께 나는 죽고 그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 그래서 온유로 받은 심어진 말씀, 곧 아름다운 옷, 의의 옷을 입었다면 우리 안에 성냄이 자리 잡을 수 없다라는 거죠. 성냄이 자리 잡았다가도 성령께서 괴롭게 하심으로 계속 그 분냄을 우리 속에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화를 다스리는 법.
토마스 제퍼슨은 화가 나거든 열을 세라 그래요. 더 화가 나거든 100을 세어라. 마크 트웨인은 만약 몹시 화가 나거든 맹세를 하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조금 다른 방법을 또 제시하고 싶습니다. 말씀으로 해결하라. 말씀을 암송하라. 자, 그러면 오늘 주신 말씀 중에 어떤 것이 여러분들 삶 속에 암송됐으면 좋겠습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느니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음이라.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분노가 올라올 때마다 성령님, 제 힘으로는 이길 수 없사오니 다시 탄식 소리 듣게 하셔서 이기게 하옵소서. 잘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